안녕하세요. 도연보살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번 사연은 이분이 이제 결혼하기 전에 시아버지가 갑자기 돌아가셨다.
예. 예. 예.
그래서 시아버지 실제로 얼굴을 못 뵀는데 결혼하고 얼마 되지 않아서 꿈에 시아버지가 나타났는데 그냥 자기를 보고 그냥 웃기만 하시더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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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게 어떤 의미일까요? 이렇게 질문을 주셨네요.
결혼 전에 시아버지가 돌아가셨고 자기는 얼굴을 못 뵀고 결혼하고 나서 그 다음에 시아버지가 나타나셨는데 시아버지가 자기를 보고 말없이 웃었다.
네. 음,
그 꿈이 어떤 꿈이냐?
음.
지금 꿈 이야기 하시는 거잖아. 그죠?
네네네.
그죠? 그 해몽을 해달라는 거잖아.
네.
<laughs> 그죠? 쉽죠? 그거는 뭐. 자, 결혼 전에 이제 내가 시아버지 얼굴을 못 뵀잖아요. 하지만 시아버지는 알고 있잖아. 내 아들이 어떤 며느리를 봐서 어떻게 결혼을 했다는 걸 알고 있는 겁니다. 돌아가신 조상님의 꿈에 나타났을 적에는 어떤 일이 안 일어나는 보장은 없다 했잖아요. 옛날에.
네.
좋은 일 아니면 나쁜 일이야. 어떤 나쁜 일이 일어날 적에 자손 아니 이거 조심해라. 내지는 자손아 너는 좋은 일이 있을 것이다. 두 개 중에 하나예요. 근데 시아버지 얼굴을 못 뵀잖아. 하지만 자기가 꿈을 꾸고 나니까 시아버지가 자기 꿈에 나타난 거잖아.
네.
그러면 조상님이 나를 보고 웃었으니까 나를 좋아하는 거잖아. 반갑다. 그 뜻이지. 왜? 말없이 웃었다 했거든?
음.
왜? 왜 말이 없노? 죽은 조상과 나는 어떻다? 사람이 죽고 나면 주파수가 틀려진다? 그래서 교류가 안 되는 거잖아, 이게.
네.
그러니까 웃는 그거 하나에 다 들어있는 거잖아.
음.
그렇기 때문에 얼마나 쉬워요. 돌아가신 시아버지께서 행색이 초라하고 옷을 다 떨어진 게 있고 나한테 밥을 달라 했든지 배가 고프다 했든지 뭐 병든 모습이었다든지 그래서 그거 같으면은 안 좋겠죠. 그거는 조상님을 위해서 기도도 하셔야 되고 조상님을 위해서 옷도 갈아입혀 드려야 되고 그게 뭐예요? 어떻게 보면 일종의 뭐 백중날 제를 올린다든지 뭐 산신제를 지낸다든지 그런 일종의 이제 무속적인 행위를 해야 되는 거잖아요.
네.
하지만 결혼하고 자기는 얼굴을 못 봤는데 결혼하고 나서 자기 꿈에 나타나서 자기를 보고 웃었다. 일단은 좋은 거죠. 좋은 거고 그 다음에 제가 조상 꿈에 대한 이야기를 몇 번 한 적이 있습니다. 제가 이 이야기는 안 드렸었는데 저희 어머님이 돌아가시고 분명히 조상님과 지금 살아있는 자손 간의 관계는 굉장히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왜 제가 그런 생각을 했었냐면은 저희 도연보살의 어머니가 돌아가시고 어머님이 기도를 안 하고 가셔서 또 저희 집에 산바람이 불었잖아요. 그러면 산신고에 묵게 있어서 제가 기도를 많이 했고 굉장히 많이 빌어드렸어요. 그런 세월이 지난 다음에 아주 그거는 굉장히 오래됐어요. 어머니가 돌아가시고 한 3년?
한 4년 정도 됐을 때였어요. 어느 날 꿈에 이제 도연보살 꿈에 우리 엄마가 온 거야. 우리 엄마가 왔는데 우리 엄마가 그때도 얼굴이 있잖아요. 아주 아주 싱싱한 얼굴은 아니었어. 그럼 우리 엄마가 다리에 상처가 있는 거예요. 우리 엄마가 요만큼 꼬맸어 다리를. 막 꼬맸더라고. 그 내가 걱정이 되는 거예요. 꿈에서도 우리 엄마가 다리에 상처가 있으니까. 그래서 내가 막 걱정을 했어. 내가 엄마 어쩌다 다리를 다쳤노? 다리 왜 상처가 있노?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 우리 엄마 내보고 하는 말이 내가 지금 열심히 개똥 붓고 있다더라. 개똥. 그리고 깼어. 딱 깼는데 나는 해몽을 했지. 자, 엄마가 다리에 상처가 있었다는 것은 저희 엄마가 기도를 많이 안 하고 갔기 때문에 산신고에도 묶여 있었고 도연보살이 굉장히 노력을 많이 했잖아요.
네.
기도를 많이 하니까 우리 엄마 얼굴에 털이 이만큼 나 있었는데 그 털을 제가 다 깎아드렸다 했잖아, 꿈에서.
네.
그럼 우리 엄마가 도연보살 기도를 해서 죽은 조상이 매여 있는 거를 고를 하나 벗겨 드렸다는 거거든. 그 다음에는 이제 꿨던 꿈들이 저희 엄마가 꿈에 나타나서 다리를 다쳤었는데, 그죠? 그거는 수술 다 했더라고. 했는데 아직 안 아물었어. 만약에 꿈에서 우리 엄마가 다리를 안 다쳤고 완전히 다 아물었더라면 우리 어머니께서 그때 이제 3년 아니면 4년째 했다 했잖아. 도수를 받아 오셨겠지요. <laughs> 그때는 우리 엄마가 그냥 조상일 뿐이야. 도수를 못 받았던 거지. 하지만 우리 엄마가 그랬잖아. 개돈을 붓고 있다 했잖아. 자, 개돈은 어때요? <laughs> 어째요? 뭐 20달 붙든 30달을 붙든 개돈은 붙고 나면 나중에 목돈이 돼서 내가 타는 거잖아. 그래서 난 해석을 했지. 아, 우리 엄마가 이제 고가 풀려서 저희 할아버지, 그러니까 도연보살 신령인가, 위에 높은 할배들하고 공부를 하고 계시구나. 지금 내가 개돈 붓고 있다. 걱정하지 마라. 나를 너무 걱정하지 마라 했기 때문에. 그러면 어느 때가 되면 개돈을 타가지고 나한테 오겠구나. 그거 뭐야? 도수를 받아서 나에게 오시겠구나. 그런 꿈을 꿨던 적이 있습니다. 지금 실감하고 있는 거고요. 도연보살이 <laughs> 이제 어머니가 돌아가신 지가 근 이제 9년, 이제 뭐 10년 이렇게 돼가니까. 그래서 조상님이 꿈에 나타날 적에는 많은 걸 가르쳐 주세요. 주시는데 이제 그 물어보신 그런 꿈들은 환하게 웃으시는 꿈, 그리고 또 나를 꿈에서 예뻐라 해주시는 꿈, 그런 꿈은 조상님 나를 좋아하는 거기 때문에 신랑도 나를 좋아하는 거예요. 조상님 나를 좋아하니까 십조상이. 그건 나쁜 꿈이 아닙니다. 굉장히 좋은 꿈입니다.
그리고 이분이 이제 꿈을 깨시기 전에 아, 아버님께 인사를 못 드려서 이번 기회에 인사를 드려야 하겠다 하면서 깼다고 하시거든요.
예. 예, 예. 예. 근데 그게 이제 시집 온 지 결혼한 지 얼마 안 됐을 때 이랬지.
네, 예.
결혼한 지 얼마 안 됐을 때 꿨던 꿈이잖아요.
네.
그분이 지금 결혼 몇 년 차인지 나와 있나요?
예, 예. 9년 정도 됐다고 하시네요.
아, 9년 정도 되셨다.
예, 예.
그럼 결혼하고 나서 얼마 안 있다 꾼 꿈이잖아. 그죠?
네.
그러면 자기는 시아버지 얼굴을 못 뵀잖아.
못 뵀는데 종교가 뭔지는 모르겠지만 꿈을 봤을 적에는 내가 못 뵀으니까 인사를 한번 드려야 되겠다 하는 것은 일단 제사를 지내는 것도 인사드리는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무속적으로 본다면은 조상님을 한번 청해서 조상님한테 인사를 드리는 거야. 그러니까 살았을 때 우리가 왜 그 양가 상견례를 하기 전에 산 조상한테 인사를 하잖아. 시어머니 시아버지한테 인사를 하듯이 저희 같은 무속인들 입장에서는 만약에 결혼을 해서도 양가 조상님들이 계실 거 아닙니까?
네. 네, 네. 네.
그래서 양가 조상님한테 결혼을 했다고 신고를 하는 그런 차원에서 어떤 분들은 제를 지내기도 한단 말입니다. 이제 돌아가신 조상님한테 잘 살게 해달라고 그렇게도 제를 지내거든요. 그렇듯이 이제 이분도 이제 지금은 9년이 지금 되셨다 했잖아. 옛날에 꿈꿈이잖아.
네, 네.
그래서 뭐 제사를 지내서 이제 내가 절을 하는 것도 인사하는 것이고, 또 뭐 절이나 또 이런 무속인들한테 또 조상님을 청하면은 웃었으니까 좋은 일이 생기는 거지. 근데 조상님은 청해줘야 오는 거거든. 불러야 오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은 어떤 분들 이렇게 얘기하시거든. 조상님한테 많이 빌어라. 그러면 조상 있으면 와서 좀 살려주지. 왜 나를 갖다 이렇게 힘들게 하냐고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조상님이 아무리 복도 주고 명도 주러 오셨어도 불러야 돼요. 불러야 나한테 부어주는 거야. 무작정 그냥 와가지고 그냥 살리기가 힘이 든다 이 말이지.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이분이 이제 질문을 주신 거를 보니까 아직까지 그 꿈의 의미를 모르시니까 조상님을 안 부른 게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예. 예. 아이고 참. 제가 볼 적에는 나쁜 꿈이 아니란 거는 분명히 알고 있을 거야.
그렇죠. 네.
알고 있는데 확인하고 싶겠지.
그러면 이런 분들은 예를 들어서 뭐 제사를 지낼지 안 지낼지는 모르겠고 종교가 뭔지를 모르니까 그러면 뭐 산신제라든지 이런 걸 해주면 좋겠네요.
네. 예, 예. 만약에 제가 이분의 입장이었더라면, 이제 제가 이분은 이제 그런 걸 몰랐기 때문에 이제 뭐 물어보는 거 아니겠어요, 그죠? 내가 인사를 한번 드려야 되겠다 생각했기 때문에 만약에 도연보살이었다면 저는 조상님한테 산신제를 지냈겠죠.
네.
결혼한 며느리 누구다 하고 시집조상님한테 대접을 해드렸겠죠. 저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받아들이시면 이 꿈에 대한 해몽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구독자 신도님께서 결혼하기 전에 시아버지가 갑자기 돌아가셨다. 결혼하기 전에 시아버지 얼굴을 한 번도 뵌 적은 없습니다. 그런데 결혼하고 나서 얼마 안 돼서 꿈에 시아버지가 나타나셨다. 근데 그 시아버지께서 자기를 보고 말없이 웃으셨다. 그 꿈의 의미는 무엇입니까? 하고 질문 주셨습니다. 그래서 도연보살이 뭐 그분도 알고 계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좀 더 자세하게 제가 도연보살이 오늘 풀이를 해드렸습니다. 도연보살 또 다음에 다른 내용으로 나오도록 하겠습니다.